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 이십팔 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아모스 이 장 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 구약 천이백칠십육 년에 있는 아모스 이 장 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 갈 내가 그 위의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 빨리 달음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하니라. 아멘. 이른 새벽에 주님 전에 올라오시면서 다섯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장례 광고입니다. 이교구 이 홍경순 권사님의 남편 이재호 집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오늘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에 인하대병원에서 천국 환송 예배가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위로와 관심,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유다와 이스라엘에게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바로 전의 말씀에서 하나님은 주변 나라의 죄에 대해서 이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람, 두로, 에돔, 암몬, 모압의 죄에 대해서 이제 돌이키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그런 이방 나라들이 아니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죄로 인해서 심판하신다고 하십니다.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갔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서 이제 벌을 돌이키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clears throat> 이방의 주변 나라들의 죄와요 유다의 죄는 그 성격 자체가 다릅니다. 유다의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문제입니다. 친밀하지 않았다면 일어나지도 않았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성립되는 범죄입니다. 이제 사 절에 서너 가지 죄라고 이야기되어 있는 가운데 이제 오늘 본문에 직접 언급되어 있는 범죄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를 순종하지 않은 것입니다. 유다는 이제 선민으로서 감당해야 될 언약적 의무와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 언약적 의무와 책임의 기준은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입니다. 즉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적에 보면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것인가 하는 바로 믿음의 문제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포함해서 조상들의 거짓된 것들을 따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언가 어떠한 도덕적인 행위나 잘못의 문제라기보다는 더 큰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믿음 문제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문제는 언제나 믿음 문제입니다. 거짓 것에 미혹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만 바라볼 것인가. 그리고 이러한 믿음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잘 드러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른 남자나 여자를 보고 다른 이성을 보고 음욕을 품는 게 어떠한 잘못이 되겠습니까? 실제로 그러한 범죄를 행동으로 저지르지만 않는다면은 살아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 나라 백성들에게 있어서는요, 마음에 품은 죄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분명한 죄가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 그 자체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행동 그 이면에 있는 마음, 의도를 살피시고 아시고 심판하십니다. 음욕을 품는 것만으로도 이미 간음하였다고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유다의 죄에 대해서 율례를 지키지 않고 거짓 것에 미혹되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문제이고 믿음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것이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서 십육 절까지 오히려 유다보다 훨씬 길게 본문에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자세하게 증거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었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 오 절까지는 괜찮죠. 이스라엘의 남쪽에 접한 유다가 이제 일곱 번째로 거론되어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제 이 아모스의 청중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마지막이 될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겠지만 이제 본판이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죄에 대한 판단은요, 오히려 더 길고 항목도 되게 꼼꼼합니다. 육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서너 가지라고 하시면서 이제 이들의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가 됩니다. 은을 받고 의인을 팔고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판다는 것은 당신의, 당시에 자주 있었던 뇌물수수를 이야기함과 동시에 부정직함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향한 인간성의 말살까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신파, 신발 한 켤레라도 남기려고 약간의 소득이라도 얻으려고 가난한 사람을 판다는 게 어떻게 있을 법한 일이겠습니까? 그 뒤에도 보시면은 아까도 읽으셨지만 칠 절과 팔 절을 제가 이해하시기 쉽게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면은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의 머리를 땅에 짓밟고 연약한 사람들의 정의를 부정했다. 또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니며 욕보여서 여호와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다. 그들은 모든 제단 옆에서 저당 잡은 옷을 깔고 누워 행음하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거둔 포도주를 마시고 있다. 보통의 범죄가 아니죠. 요즘이라고 할지라도 어떻게 이런 일들이 벌어지기가 쉽겠습니까? 사람들을 이제 무시하는 것도 유분수지, 가난한 사람들을 짓밟고 연약한 사람들의 정의를 부정했다는 것은 그만큼 힘이 전부고 힘이 정의고, 요즘 말로 쉽게 말하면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그리고 어떻게든 권력으로 짓밟으려고 하고 성적으로도 음란하고 행음하고 포도주를 마시고 자기 절제가 하나도 되지 않는 그러한 상황. 그리고 그런 나라가 지금 어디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이 예언의 선포 대상 이스라엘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나는 위대한 여호와다. 아모리 사람일지라도 멸망시킬 정도로 힘이 있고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서 아모리 사람의 땅을 차지하게 했다. 나실을 일으켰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제목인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하심에도 불구하고 되돌이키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나실 사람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 예언자의 입을 이제 틀어막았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곡식단을 가득 실은 수레가 땅을 짓누르듯 하나님께서 이들을 누르실 것이고 그때는 힘센 사람도 용사라고 할지라도 자기 목숨을 구하지 못할 것이다. 굳센 용사라도 벌거벗은 채로 도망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입니다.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다면 이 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도대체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유다도 북이스라엘도 사실은 이제 하나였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민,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입니다. 근데 사 절부터 오 절까지는 유다에 대한 진노를 이야기하시고 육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유다에게는 너희가 율법을 멸시하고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거짓된 것에 미혹되었다라는 것, 바로 일반적인 죄라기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죄들에 대해서 이야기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에게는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율법과 율례에 대한 것들보다 우리가 보기에도 정말 기가 막힌 죄들이죠. 사람들을 팔고 하는 것들, 일반적인 죄, 이제 악한 행위에 대한 것들이 이제 쭉 이야기가 됩니다. 물론 이제 북이스라엘이 유다보다 실제적으로 도덕적으로 더 많은 죄악들을 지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남유다도 사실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제 예레미야를 청년부에서 말씀을 증거했었을 때 자주 언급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남유다의 특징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멸망당하고 이제 남유다에게 있었던 특징은 뭐냐면은 자부심이었어요. 자기들은 종교개혁을 이루었고 다윗 언약이 있고 성전이 있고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어, 괜찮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과 관련된 것들은 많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보다는 살아가는 현실을 더욱더 중요시하게 여겼기 때문에 말씀과는 언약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앗수르, 바벨론, 또 애굽 여러 나라들을 그때그때 정세에 맞추어서 손을 잡고 그게 현실이라고 하면서 현실을 살아가려면 어쩔 수 없다고 하면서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있는 유다에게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거든요. 그렇듯이 오늘 본문에서 북이스라엘의 많은 절이 할애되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남유다의 죄가 결코 가볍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무슨 말일까요? 둘 다 선민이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 나라들인데, 이제 한쪽 유다는 하나님과의 관계된 죄악, 율법을 멸시하는 것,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거짓된 것에 미혹되는 것들, 이것들을 이제 줄여서 말하면은 바로 믿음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이제 이스라엘은 도덕적인 행함의 죄악, 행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유다가 의미하는 죄, 이스라엘이 의미하는 죄가 무엇일까요? 바로 믿음과 행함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지금 유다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율례를 지킨다고 하면서 진짜 지키는 것이냐? 아니다. 거짓된 것에 미혹되었고 율법을 멸시하였기 때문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행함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내가 유다의 불을 보내 성체들을 불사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이어지는 이스라엘에게는 너희들의 행함이, 행위가 너무나도 악하다는 것이죠. 믿음이 없는 행함으로 자신만 망치는 것이 아니라 나실 사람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면서 주변도 망하게 하고 있다. 그런 너희를 내가 짓누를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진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분명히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행함 또한 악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중심을 잘 잡아야 됩니다. 믿음과 행함. 이 두 개가 합쳐졌을 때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신앙생활이라고요. 우리가 믿습니다라고 하면서 새벽에 나와서 기도를 열심히 하고 예배의 시간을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는 가는데, 삶의 자리에서는, 현실에서는 누군가 나를 조금만 건드리거나 어려운 일 가운데 쉽게 낙심돼 버립니다. 그 했던 기도와 말씀, 묵상의 삶에서는 아무런 힘을 발휘 못한다거나 말 그대로 신앙은 좋은데 생활이 안 되는 것이죠. 반대로 생활은 되는데 신앙은 부족합니다. 스물네 시간 하루의 분초를 쪼개면서 삶은 열심히 살아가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집중의 시간이라든지 기도하는 시간, 묵상의 시간이 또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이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가 없으니 기준이 없으며, 기준이 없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되는 것이고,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으로 어떻게든 신발 한 켤레라도 얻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팔아버리는 그 행동들을 서슴없이 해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심판, 이스라엘의 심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 또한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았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벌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홀로 지시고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런 예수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믿음과 행함이 함께 가야 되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말씀처럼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가 받은 구원이 취소가 되거나 무효되지는 않고 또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 구원의 은혜가 더해지거나 덜해지지 않습니다. 무조건적인 은혜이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은 말 그대로 신앙생활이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내 몸을 쳐 복종함으로 주님 앞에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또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선 자로서 거룩한 긴장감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거룩한 긴장감은 떨림입니다. 그리고 그 떨림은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으로 인한 떨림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과 행함으로 거룩한 긴장감 가운데 기쁨으로 신앙 생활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앙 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신앙만 앞서는 것이 아니라, 생활만 앞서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과 행함이 함께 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삶을 살아가게 하실 것임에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전에 나올 때 그냥 나오지 않고 귀한 예물 가지고 나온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사랑과 헌신이 함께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마음껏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하실 것임에 감사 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